오늘은 CWCWDT에서 오라 3개를 사용하는 build 세팅을 준비해서 가져왔습니다. 사실 이전 이 플라스크 2개를 사용하는 이 업그레이드 세팅에서 몇 가지 바뀐 부분들이 있기는 있는데 여기까지 따라오시는 내용이 제가 봐서는 필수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일단 가격이 좀 비싼 요 기이한 본능 jewel이 들어간다는 점이 하나 있고요. 조금 이따가 업그레이드 순서를 설명해 드리겠지만 이번에 업그레이드가 진행되는 것들은 이전 영상에 비해서 난이도가 좀 더 높습니다. 이전 영상에 비해서 초보자분들이 따라오기 굉장히 어려운 부분들, 조금 세밀하게 조정하셔야 되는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가능한 여기까지는 초보자분들은 무리해서 따라하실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저처럼 이제 CWCWDT build로 해서 이번 시즌을 이제 좀 마무리할 생각을 하고 계시거나 아니면 이 build로 그래도 갈 때까지 한번 가보자, 최대한 한번 업그레이드를 해보자 라는 마음을 가지신 분들만 오늘 영상을 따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당연히 기본적인 개념에 대한 설명은 안 할 겁니다. 왜냐면 이전 영상에서 다 했고 그거를 하면 영상이 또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이전에 설명드렸던 기본적인 개념에 대한 설명을 안 드릴 거니까 그것들이 필요하시다면 화면 오른쪽 위에 제가 걸어놓은 이 링크를 클릭해서 꼭 그 내용 확인하시고 1단계, 2단계 하신 이후에 오늘 이 영상까지 따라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일단 오늘 이 업그레이드의 목표가 뭔지 먼저 말씀을 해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사실 이 방법 말고 다른 길로 갈 수 있는 방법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굳이 이 방법을 택한 이유를 한번 설명을 해드리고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설명을 해드리자면, 일단은 수호를 1000 이상 세팅을 해서 생존을 좀 올리려는 이 목적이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이 수호가 이제 700 정도에서 1000 정도로 늘었기 때문에 생존이 이거 생각보다 체감이 좀 많이 되고요. 매핑만으로도 95레벨에 38% 여기까지 올라올 때까지 한 번도 안 죽었습니다. 그러니까 생존이 꽤 올라갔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당연히 딜도 상승이 될 겁니다. 뭐 여러 가지로 상승되겠지만 여기 제로 덮음 요 옵션도 하나 들어가고요. 그리고 우리 재전령 여기서도 이제 화염피해 증폭 효과가 있기 때문에 딜 상승되는 부분도 있고, 사실상 제가 꼭 이 세팅까지 해보고 싶었던 이유는 생존과 딜의 상승도 있지만 요 재전령을 통한 이제 유사 시폭 효과가 있습니다. 이게 유사 시폭이라 그러면 사실 이게 또 어떤 의미인지 잘 모르실 것 같아서 유사 시폭이 어떤 느낌인지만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재전령을 써놓은 상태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런 식으로 전령 이펙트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저 색깔이 아닌데요 라고 얘기하실까봐 전령 이펙트 쓰고 있다고 미리 말씀드린 거고요. 지금 보시면 동일합니다. 이렇게 하시면 이전과는 다르게 뭔가 좀 뻥뻥 터지는 느낌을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제가 이 CWCWDT에서 시체불덩이 세팅이 너무 마음에 드는데 사실 시폭이 없다 보니까 좀 아쉬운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시폭 효과를 지금 오늘 제가 설명드린 내용을 그대로 따라 하신다면 이렇게 약간 유사 시폭 느낌으로 몹들이 뻥뻥 터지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생각보다 시각적으로도 그렇고 Mob clearing이 조금 더 깔끔하게 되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요거 해보시면은 생각보다 만족도가 좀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 업그레이드 목표 중 가장 큰 제 개인적인 목표는 이렇게 유사시폭 효과를 누리는 것이다. 이 부분 한번 눈으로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빵빵 터지는 느낌 보이시죠? 이런 느낌을 위해서 오늘 업그레이드가 진행이 됐다. 이렇게 설명드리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전체적인 오늘 설명 순서를 보여드리면 이렇습니다. 굉장히 길죠? <laughs> 굉장히 길기 때문에 난이도가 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꼭 따라 하실 필요는 없지만 한번 이 CWCWDT의 좀 세부적인 메커니즘까지 체크를 하고 싶으시다면 순서대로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이 생존 비결 세팅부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생존 비결이라는 거는 뭐 생존을 더 할 수 있게 만든다는 얘기가 아니라 여기 생존 비결이라는 이 jewel이 있습니다. 이게 이전에 우리가 쓰던 이 생존 본능에서 생존 jewel로 바뀌는 부분인데요. 지금 보시면 물약을 먹었을 때 이 생존 비결이 없다면 이전처럼 수호가 약 700대로 다시 낮아질 거고요. 조금 기다려 보시면 700대로 낮아질 겁니다. 700대로 낮아진 상태인데 요 jewel을 써주시는 것만으로도 이 물약이 다 돌아갔을 때 다시 수호가 1000 정도로 늘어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맨 처음에는 요 생존 비결 세팅을 해주시는 게 첫 번째 단계입니다. 근데 이 생존 비결 자체는 굉장히 저렴해요. 가격이 제가 샀을 때 한 2카, 5카 뭐 이 정도면 사실 겁니다. 근데 여기서 만약에 타락한 피나 아니면 관통 같은 걸 챙기실 수 있다면 굉장히 옵션이 편해지기 때문에 조금 욕심을 내신다면 그거까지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 생존 비결을 챙겨주시면 그때부터는 이 플라스크가 안 돌기 시작할 겁니다. 정상적인 과정이니까 요걸 바꾸고 나서 플라스크가 안 돈다고 놀라지 마시고요. 그럼 이 플라스크를 돌리기 위해서 해야 되는 작업이 두 번째 작업, 이 레어 허리띠 작업입니다. 레어 허리띠에서는 어떤 옵션을 챙기시면 되냐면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플라스크 효과 지속시간 31% 이거 챙기시면 됩니다. 옛날엔 요 허리띠 쓰셨죠? 요 허리띠를 계속 쓰고 계시면 요 물약이 끊길 겁니다. 지금 보시면 저 같은 경우에 기타 세팅을 조금 더 해놔서 <laughs> 안 끊길 수도 있기는 한데 일반적으로는 다들 끊기실 겁니다. 그래서 이 허리띠를 사용하시면 이 물약이 다 충전되지 않고 끊기는 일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요 레어 허리띠로 바꿔주시는 작업이 필요하시고요. 요 레어 허리띠로 바꾸는 작업을 좀 더 수월하게 하기 위해서는 물약도 저처럼 28퀄을 맞춰주시면 좀 더 편하긴 합니다. 이 퀄리티가 높아지면 물약의 지속시간이 늘어나는 거기 때문에, 근데 이게 안 되더라도 허리띠랑 기타 작업을 해주시면 충분히 돌아갈 수 있는 내용은 확인했고요. 그래서 플라스크 효과 지속시간 1tier 28%에서 33% 사이 저 옵션이 꼭 들어져 있는 레어 허리띠 하나 해주시면 좋고요. 당연히 그 허리띠에 생명력이나 카오스 저항 챙겨주시면 좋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카오스 저항이 어느 정도 붙어 있으셔야 생존이 보존이 됩니다.
제가 테스트 해본 결과 카오스 저항이 너무 높으면 또 오히려 나중에 메커니즘 맞추는데 좀 힘드실 수 있고요. 요 0%에서 한 10% 사이 정도로 맞추시면 생존도 챙기시면서 메커니즘 맞추기도 좀 편하실 겁니다. 그래서 본인 저항에 맞춰서 카오스 저항이 0에서 10% 사이 정도 되도록 여기서 옵션을 챙겨주시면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당연히 명계 조임새이기 때문에 가운데 이제 심연 jewel을 넣어주시는데 여기서 타피를 챙겨주시면 가장 깔끔합니다. 타피에다가 뭐 관통이라든지 아니면 뭐 저항 아니면 생명력 기타 여러 가지 것들 챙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요 허리띠까지 챙겨주시면 일반적으로는 물약이 어느 정도 돌아갈 겁니다. 이렇게 플라스크 지금 끊겼죠? 끊기지 않고 플라스크가 돌아가는 거를 이제 확인을 해주셔야 되는데 요게 정상적으로 돌아가지 않는 경우들이 많으실 겁니다. 요거 확인하는 건 제가 두 가지 알려드렸죠. 인게임 상에서 확인하는 방법 하나랑 POB 상에서 여기 마우스를 갖다 댔을 때 플라스크 uptime이 100% 나오는 내용, 요 두 가지를 가지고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요게 만약에 정상 작동하지 않는 경우들이 좀 있으시면 그거 보완하는 방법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플라스크 두 개가 제대로 돌지 않는다면 이걸 보완할 수 있는 방법은 이 중형 스킬군 jewel 쪽에서 좀 신경을 써주시는 겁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당연히 금식은 써주셔야 되고요. 이 충전량이 부족할 경우에는 요 잠재력 발산 넣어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요쪽에 플라스크의 퀄리티가 20퀄 이상을 못 올리셨다면 요런 데를 찍어서 플라스크 효과 지속 시간을 챙겨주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그래서 꼭 잠재력 발산을 넣는 것만 답이 아니라 여기에 플라스크 지속 시간 6% 증가 옵션이 붙을 수 있기 때문에 요거를 찍어줘서 요 플라스크 두 개가 정상적으로 도는지 요거를 맞춰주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 중 하나입니다. 이게 본인 세팅에 따라서 저는 여기를 안 찍어도 돌지만 어떤 분들은 찍어야지 돌 수 있을 거고요. 어떤 분들은 물약이랑 아니면 이쪽 군단 jewel 쪽에서 이런 것들이 많이 챙겨졌기 때문에 요걸 안 해도 돌 수도 있을 겁니다. 이거는 개인 차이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본인 세팅에 맞춰서 요런 금식과 잠재력 발산까지 해줄 것인지 아니면 지속 시간을 찍어줄 것인지 요거를 한번 찍어보면서 테스트 하시면 되고요. 그 테스트하는 거를 POB를 쓸 줄 아신다면 POB 상에서 이렇게 uptime 100%가 맞는 세팅이 어떤 건지 POB 상으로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세 번째 단계는 이 플라스크가 정상적으로 도는지 확인하는 겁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서 제대로 세팅을 안 해 놓으시면 뒷단계로 갈수록 꼬이기 때문에 꼭 이 단계에서 플라스크가 정상적으로 도는지 확인하시고요. 자, 이제 플라스크가 정상적으로 도는 걸 확인하셨다면 이제부터 조금 복잡한 과정으로 넘어갑니다.
자, 이제부터 설명드린 내용이 오늘 설명드린 전체 내용 중에 가장 복잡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 정확하게 이해하고 넘어가셔야 되는데요. 우리는 뭘 할 거냐면 원래는 반지를 이렇게 끼고 계셨을 겁니다. 요 마음에 묶인 고리라는 요 마음 반지 두 짝을 끼고 계셨는데 요거 하나를 뺄 겁니다. 우리가.
요 하나를 빼면 어떤 일이 발생을 하느냐, 해골이 터졌을 때 들어오는 데미지가 원래는 350, 350 해서 700 데미지로 맞춰져 있었는데 요 한 장을 빼기 때문에 한쪽에서 350만 이제 데미지가 들어오게 될 겁니다. 들어오는 데미지가 절반으로 줄어드는 효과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 갑옷에 있는 피격 시전을 발동시킬 요 데미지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이 데미지를 만드는 작업이 들어갈 겁니다. 지금 이 내용이 정확하게 무슨 내용인지 이해가 안 되신다면 앞에 영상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요거 수치상으로 제가 화면에 한번 띄워드리겠습니다. 일단 갑옷에는 피격 시전 19렙 요걸 사용하고 계셔야 됩니다. 그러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데미지가 3580이 들어왔을 때 이 피격 시전 19렙이 21렙으로 올라간 요 피격 시전이 작동하도록 되어져 있고요. 그럼 이 3580이라는 데미지를 어떻게 만들어낼 것이냐? 일반적인 방법으로 350으로 세팅을 하시려면 이게 생각보다 힘듭니다. 그래서 이 350을 우리는 420으로 늘리는 작업을 할 겁니다. 이걸 어떻게 해주냐면 되냐면 요 유독성 기폭제라는 걸 여기다 발라주시면 물리 데미지가 늘어나면서 이 350이라는 수치가 이렇게 420까지 늘어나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요 가격이 얼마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거 20개 사다가 이렇게 발라주시면 420 데미지가 들어오는 반지가 만들어지고요. 요 420으로 만들어지더라도 사실 이 3580이라는 데미지가 들어오려면 소환수가 9마리가 터져야 됩니다. 근데 우리가 터질 수 있는 건 여기에서 4마리, 여기에서 3마리, 7마리밖에 되지 않죠. 그래서 7마리로는 이 피격시 시전이 작동이 되지 않기 때문에 그거를 도와주기 위한 스킬로 여기 금단의 의식이라는 요 스킬을 가져올 겁니다. 요거는 1렙 고정으로 해놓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 레벨이 높아져봤자 우리한테 도움되는 건 거의 없고 마나량만 늘어나기 때문에 요건 1렙 고정해 놓고 쓰시면 되는데, 이 금단의 의식 효과는 뭐냐면 요 설명에 써 있는 것처럼 최대 생명력의 40%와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의 25%를 카오스 피해로 받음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제 생명력 3401에 40% 데미지와 여기 애실 276에 지금 25%의 데미지를 카오스 피해로 맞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들어오는 데미지까지 합산을 해서 여기 있는 3580의 데미지를 만들어 주는 겁니다. 제가 이 화면에 텍스트는 띄워 드릴게요. 텍스트 보시면서 따라오시면 될 겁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간단합니다. 제가 지금 이 전체적인 잼 세팅을 다시 엑셀표로 해서 이 영상 하단에 더보기에 올려드릴 텐데 대부분의 분들은 똑같이 따라 하시면 될 겁니다. 똑같이 따라 하시면 웬만하면 작동을 할 건데 미세하게 조정하는 방법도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이쪽은 바뀐 거 없습니다. 여기 사클 돌면 집중 유지돼서 여기 해골 소환 4마리 소환되는 내용 똑같고요. 요게 작동을 하면 요게 바로 이어서 작동을 하겠죠. 그러면 똑같이 해골이 3마리가 튀어나올 겁니다. 그러면서 금단의 의식이 작동되면서 3580의 데미지가 채워질 거고요. 요렇게 세팅을 그대로 똑같이만 따라해 주시면 지금 제가 도는 것처럼
여기가 시체불덩이죠. 시체불덩이가 이 모독과 동일하게 작동하는 걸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지금 제가 도는 것과 동일하게 이쪽 화면이 세팅이 되셔야 됩니다. 지금 이 단계가 그 다음 단계인데요. 이렇게 정확하게 작동을 하는지 이 부분 확인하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이게 잘못 작동이 되면 딜이 절반으로 떨어지는 효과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모독과 해골 소환과 동일하게 시체불덩이가 뺑글뺑글 도는지 이 부분 눈으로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요. 요게 안 도는 경우에 어떤 경우에 안 도는지 요 예시를 들어서 몇 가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일반적으로 안 도는 경우 한번 예를 들어서 그냥 임의로 만들어 보면요. 금단의 의식을 한번 빼보겠습니다. 빼면 나머지는 동일하게 돌 겁니다. 이렇게 이 두 가지는 동일하게 도는데 지금 보시면 오른쪽이 두 번 돌 때 왼쪽은 한 번씩 돌죠. 이 시체 불덩이 도는 속도와 요 모독, 해골 소환 도는 속도가 다른 게 눈으로 바로 확인이 되실 겁니다. 지금 제가 도는 것처럼 이렇게 세팅이 되셨다면 딜이 절반으로 떨어졌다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팅이 되면 안 되시고요. 꼭 요 도는 화면이 제가 지금 하는 것처럼 이렇게 옆에 해골 소환과 동일하게 시체 불덩이가 도는 요 장면까지 보셔야 됩니다. 근데 이게 개인에 따라서 세팅해야 되는 부분이 어떤 부분이 차이가 있냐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게 카오스 데미지로 들어오기 때문에 내 카오스 저항의 영향을 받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만약에 카오스 저항이 너무 높다면, 카오스 저항이 만약에 너무 높다면 또 이게 작동을 안 할 겁니다. 근데 이게 만약에 너무 낮으면 어떤 일이 발생을 하냐면 돌기는 잘 도는데 내 피가 계속 출렁일 겁니다. 들어오는 데미지 자체가 수호가 막아질 수 있는 양보다 훨씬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피가 엄청나게 출렁여서 처음에는 죽을 것 같지만 나중에 회복이 되면서 살아나긴 합니다. 하지만 그런 상태에서 매핑을 하시면 굉장히 잘 죽을 수 있기 때문에 내 피가 지금도 보시면 저도 위에 살짝 출렁이는 걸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저 출렁이는 폭이 너무 크다. 여기가 많이 출렁인다. 그러면 내 저항이 너무 낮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내가 막 사클을 도는데 시체 불덩이가 너무 늦게 돈다. 그러면 내 카오스 저항이 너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너무 잘 안 돌면 저항을 좀 카오스 저항을 낮춰보시고요. 만약 피가 너무 출렁이면 카오스 저항을 조금 높이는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요거는 아까 말씀드렸던 이 허리띠에서 저항을 적당히 잘 조절해 가면서 한번 세팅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건 나머지 기타 세팅들에 따라서 여러 가지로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요건 본인이 좀 확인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세팅이 좀 어렵다고 말씀드리는 부분인데 사실 여기까지만 잘 따라오신다면 나머지 것들은 그닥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설명드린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반지를 한 짝만 끼고도 요 시체 불덩이가 정상적으로 작동하는지 요 부분까지 확인하는 내용을 설명해 드린 거고요. 여기까지 되셨다면 이제 6단계, 이제부터는 쉽습니다. 6단계 반지 세팅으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요 반지 자리가 하나 남았는데 여기는 여러 가지 활용도가 있습니다. 사실 레어 반지 좋은 걸 써주는 게 가장 좋기는 한데 초보자분들 입장에서 레어 반지를 제대로 세팅하시기는 아마 좀 난이도가 높으실 거고, 가장 무난한 반지는 찾아보니까 요 극성의 유린이라는 반지가 적을 제로 덮음 옵션 하나로 굉장히 큰 딜 상승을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조프의 피 목걸이를 쓰고 있으시다면 요게 두 개가 겹치기 때문에 요게 의미가 좀 많이 없어지긴 합니다. 하지만 목걸이를 우리는 나중에 전지력으로 바꿔줄 거기 때문에 요거 해주고 나중에 여기 전지력 목걸이를 해주시면 거의 최종 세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반지는 그렇게 비싸진 않습니다. 요거는 몇십 카 정도에 사실 수 있기 때문에 요거 사서 대신 요거 오른쪽에 껴주시면 안 되고요. 꼭 왼쪽에 껴주셔야 됩니다. 왼쪽 오른쪽에 따라서 옵션이 달라지기 때문에 왼쪽에 껴주셔야 적을 제로 덮음 옵션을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반지 껴주시는 게 여섯 번째 세팅이고요. 자, 일곱 번째 세팅 기이한 본능 넘어가보겠습니다. 일곱 번째 세팅은 여기다가 기이한 본능을 넣어주시는 겁니다. 요 자리는 아마 이전 세팅을 그대로 따라하셨다면 여기에 기이한 본능이 아니라 요 직관의 도약이 있었을 겁니다. 직관의 도약을 넣어주신 상태에서 기타 여러가지 노드들을 찍어주셨죠. 여기 여기 찍어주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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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찍어주셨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까지 했다면 여섯, 총 6개 정도의 노드를 찍어주셨던 거를 요 기이한 본능 하나를 가져가면서 아낄 수 있고, 그 외에 이렇게 짜잘한 소형 jewel 옵션도 꽁으로 가져오실 수 있습니다. 나중에 우린 전령을 쓸 거기 때문에 여기 있는 전령의 마나 점유 효율 증가랑 여기 전령 버프 효과 증가까지 굉장히 꿀 노드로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아쉽게도 요 jewel이 가격이 좀 비쌉니다. 제 어제 <laughs> 방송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제 방송에서 제가 이거를 매핑 중에 구매하는 걸 실패했고요. 어저께 밤에 대강탈에서 열심히 달린 후에 겨우겨우 오늘 영상 직전에 구매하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기이한 본능을 그냥 넣어주시기만 하면 되는데 요게 가격이 대충 한 20 divine 정도 된다. 그래서 가격이 좀 있지만 세팅하는 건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걸 넣어주면 아까 말씀드렸던 이렇게 소형 패시브 노드의 효과도 가져갈 수 있지만 여기 있던 6개의 노드가 아껴졌죠. 그러면 그 아껴진 노드를 어떻게 해주시면 되느냐? 요쪽에 찍어주시면 됩니다. 요 내용은 조금 더 뒤에서 나오니까 여기서 아낀 이유가 다른 데서 사용하기 위함이다. 요거까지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감시자의 눈 세팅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감시자의 눈 세팅은 여기 나와져 있는 요 친구입니다. 감시자의 눈에서 명상의 영향을 받는 동안 받은 피해 20%를 마나로 회생이라는 요 옵션이 있습니다. 요 옵션은 가격이 비싸지 않아요. 요것도 뭐 몇십 카 정도면 구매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명상의 영향을 받는 동안 받은 피해 20%를 마나로 회생이라는 이 옵션을 왜 챙기냐면, 원래는 우리가 이 전투 분발을 성유로 바르면서 효과를 가져가고 있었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제 성유를 다른 거로 쓰기 위해서 이 성유를 지우고 이 효과를 대신 요 명상 옵션으로 챙겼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는 10%였는데 여기서는 20%이기 때문에, 물론 이건 유동적이기는 합니다. 15에서 20인데 20%도 비싸지 않기 때문에 가능한 20%로 챙기시고요. 20%로 챙기면 요거를 지워주고도 오히려 마나가 회생이 더 빨라지기 때문에 굉장히 괜찮습니다. 그래서 요 jewel 비싸지 않은 거 요거 하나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요거까지 넣어주셨다면 이제 요 성유 지우는 작업을 들어가시면 됩니다. 이 성유를 지워줬으면 어떤 성유를 발라주면 되느냐? 여기 나와져 있는 요 성유, 신비한 매력을 발라주시면 됩니다. 요것도 금빛 2개랑 58 이렇게 들어가서 가격이 약간 있긴 한데 뭐 요즘 성유가 그렇게 비싸진 않습니다. 성유를 요걸로 발라주시면 이제 우리가 오라를 3개 세팅하기 위한 대략적인 준비가 끝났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성유 바르는 법은 대부분 뭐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드니까 추가로 설명하진 않겠습니다. 그래서 성유, 신비한 매력을 발라주셔야 된다. 여기까지 설명해 드리고요. 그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은 아까 말씀드렸던 이쪽 점유 효율 증가 요 네 가지 노드를 찍어주시면 됩니다. 요 네 개 찍어주시고 요거까지 딱 찍어주시면 바로 재해전령과 순수함 요 두 개를 같이 사용하셔도 잘 돌아갑니다. 요거 두 개 켜주시면 되는데 간혹 요렇게 두 개 켜고 나중에 요런 것까지 킬라 그러는데 요게 안 켜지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게 이전에 요 원소의 순수함일 경우에 최대 저항 늘어나는 그 jewel이 있었죠. 그 jewel을 사용하고 계신다면 요게 안 켜지는 식으로 아마 보여질 겁니다. 그래서 그 jewel을 이제 빼주셔야 된다는 거. 그거 혹시 나중에 또 질문 들어올까봐 미리 말씀드렸고요. 요렇게까지 해주시고 나서 이제 오라 세팅 해주시는 내용이 그 다음 내용입니다. 자, 오라는 뭘 할 거냐? 여기 원소의 순수함, 재해전령, 명상을 해줄 겁니다. 근데 이 재해전령은 아까 제가 짧게 보여드렸던 것처럼 유사시폭 효과를 가져가기 위한 효과가 가장 크고요. 그리고 화염피해 증폭 효과도 있는데 요거는 당연히 20렙이나 21렙까지 해주시면 도움이 됩니다. 근데 명상은 높이실 필요 없습니다. 우리는 이 명상으로 얻는 마나 재생 자체가 필요가 아예 없습니다. 근데 우리는 명상을 끼고 그저 이 감시자의 눈 효과를 보기 위함이기 때문에 명상은 꼭 1레벨로 해주시면 됩니다. 이 레벨이 높아질수록 마나 점유량이 늘어나니까 명상은 꼭 1레벨로 해주시고요. 재해전령은 20렙이나 21렙 요 계속 높여주시면 높여주실수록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나와져 있는 퀄리티 작업까지 해주시면 딜 상승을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라 이렇게 3개 세팅해 주시는 내용까지 이렇게 설명해 드렸고요. 요거까지 해주시면 이제 제가 오늘 설명드릴 내용은 다 따라오신 겁니다.
생각보다 복잡했나요? <laughs> 이 내용이, 오늘 내용은 저도 세팅하고 좀 아리까리 헷갈리는 부분들이 있었는데 어제 방송에서 도와주셔서 막힌 부분이 딱 해결이 됐고요. 그래서 이렇게 오라 3개 세팅하고 유사 시폭 효과로 해서 매핑, 좀 더 단단한 세팅으로 매핑하는 내용은 깔끔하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여기서 이제 만약에 추가 업그레이드를 하신다면 추가 업그레이드 하실 수 있는 내용까지만 간단하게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만약에 제가 지금 해놓은 세팅에서 좀 더 업그레이드를 원하신다면 개인적으로는 일단 목걸이가 가장 효과가 크실 겁니다. 여기 나와 있는 전지력 목걸이 가격이 대충 한 14 divine 정도 되는데 요거 목걸이만 바꿔주셔도 딜이 상승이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나중에 자본이 되신다면 요 목걸이 업그레이드 해주시는 것도 방법일 수 있겠고요. 지금은 오라를 이렇게 3개 쓰고 있지만 기왕에 오라를 여러 개 쓰는 겸 그냥 이쪽에 소형 군주월 해서 이제 마나 준비 효율 소형 군주월 넣어주시고 이제 옵션 잘 챙겨주시면 원하는 오라를 한 개 정도는 더 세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만약 뭐 딜 상승을 원하시면 열광 같은 오라를 키실 수도 있을 거고요. 뭐 생존을 원하시면 또 다른 오라를 키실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오라를 추가로 원하실 경우 더 세팅하실 수가 있고, 이렇게 세팅을 하시려면 레벨이 좀 더 높든지 아니면은 이쪽에서 이런 플라스크 충전 효과가 여러 개 들어있는 군단 주어를 준비를 해서 이런 걸 찍지 않고도 이렇게 작업이 되실 수 있다면 여기다 소형 군주어를 바로 연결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러 가지 방법을 잘 사용을 하셔서 좀 더 업그레이드 세팅하실 수 있다까지만 안내를 해드리고, 아마 그거에 관련된 영상은 나갈 일이 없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최종적으로 정리를 해드리자면 오늘 업그레이드의 목표는 이렇게 오라 3개 세팅을 해주고 수호를 1000 이상 세팅을 하면서 이제 생존도 좀 더 올라가고 유사 시폭 효과로 좀 더 딜도 올릴 수 있는 이런 세팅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제가 봤을 때 CWCWDT는 다음 시즌에는 너프가 거의 확정이, 그러니까 이번 시즌도 너프가 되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효율이 좋기 때문에 좀 더 추가 너프가 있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는 추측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즌이 가기 전에 안 해보셨다면 꼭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기존에 1, 2, 3단계, 아니 1단계, 2단계, 3단계, 오늘 설명드린 게 3단계죠. 요 순서대로 따라오신다면 그래도 그닥 어렵지 않게 따라오실 수 있으니까 한 5 divine에서 6 divine만 준비가 되신다면 한 번쯤 꼭 시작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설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